찬양대의 귀한 고백처럼 이 아침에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과 따뜻한 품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을 들으면서 질문이 들었어요. 잠잠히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잠잠히 사랑한다는 것. 우리는 때로 사랑한다는 것이 아주 뭔가 보암직하고 뭔가 드라마틱하게 뭔가 화려한 면이 있는 것을 사랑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사랑이라는 것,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고 계속되어지며 잠잠한, 어떻게 보면 막 겉으로 화려하진 않지만 그 안에 묵직한 중심이 있는, 변함없는, 끊임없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든지 어떠한 생각과 삶의 여정 가운데 있든지 변함없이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시면서 참 예쁘구나, 참 좋구나, 나는 변함없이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그 자리에 늘 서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요즘 사용하는 용어들 가운데 생소한 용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새롭게 생긴 용어들도 많고 또한 어떤 단어를 축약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언젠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풍저에 운동하러 간다고. 풍저가 뭔가 그랬더니 풍암저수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줄이는 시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상무지구는 상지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다 줄이는 것 같아요. 그런 많은 어, 줄여가는 말들 또 신조어들 가운데 고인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용한 지는 좀 된 것 같습니다. 이 고인물은 원래 게임 유저들 안에서 쓰였던 용어라고 합니다. 게임 개발자가 그 게임만 줄곧 하면서 정말 그 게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개발자보다 더 잘 알고 잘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일컬어서 고인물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어떤 특정 분야에 오랜 기간 활동하며 뛰어난 실력과 지식을 갖추는 사람들을 고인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고인물이라는 표현이 좀 부정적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오래되어 활력이 없고 정체되거나 아예 쇠퇴하는 상태, 그런 집단에 속한 사람, 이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고인물이라고 할 때는 어떤 특정 분야를 잘하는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 경험이 많은 사람을 고인물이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께서 저 사람 고인물이야 할 때 능력이 있다, 지식이 있다, 경험이 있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때로는 사람이 그냥 거기에 정체돼 있어. 그러면서 뭔가 생기도 없고 좀 뭔가 역동적이지도 않아. 그런 의미로서 고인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고 익숙한 것만 고집합니다. 새로운 사람 환영하지 않고 익숙한 사람들끼리만 끼리끼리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타적이고 폐쇄적이다 보니까 고립을 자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 고인물과 같은 모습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 공동체 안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신앙생활은 고인물의 모습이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너희의 신앙생활이 갈릴리 호수 같느냐 아니면 사해 같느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잘 받아들이고 잘 흘려보내는 갈릴리 호수에는 생명이 살지만 뭔가를 받아들이는 것 같긴 하지만 내보내지 않고 계속 가두는 데만 집중한 사해에서는 생명이 살 수 없는 것처럼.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순간부터 점점 갈릴리와 같은 살아있는 바다가 아닌 죽어있는 바다가 되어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부패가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알리오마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마음이 부패했다. 고인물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풍성히 누리지 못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베풀거나 나누거나 흘려보내지도 않는 정체되어 있는 상태, 고립되어 있는 상태, 그러면서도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너희들이 지금 고인물이야, 부패하고 있어, 썩어가고 있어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십육 장에서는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과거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던 소돔이나 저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 지방 사람들을 생각할 때 경멸하거나 그들을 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대상으로만 기억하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 지금의 상태가 소돔이나 사마리아 지방과 별반 차이가 없고 어찌 보면 너희들은 지금 그들보다 그때보다 더 부패해 가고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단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인정하지 원치 않는 그런 강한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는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사는 시대에도 고인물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전통 해석을 더 중시 여겨서 그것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비판하고 정죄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하면서 실제로는 명예욕, 권세욕에 붙들려서 신앙의 본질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의 지위를 이용해 존경을 강요하면서도 자신들과는 다른 해석을 하는 사람들은 거절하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주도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들을 딱 볼 때, 아, 고인물이라는 것은 이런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들이 고인물이 되겠다 그렇게 지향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나의 삶을 그런 방향으로 잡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들이 잘 듣지도 않고 소통도 잘하지 않고 내 생각, 내 판단, 내 느낌에만 집중하면서 계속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냥 고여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볼 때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래서 그들 스스로 고인물의 전형적인 모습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볼 때 고인물의 위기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누구나 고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삶의 영역에서는 고인물이 아닌데 또 어떤 삶의 영역에서는 고인물과 같은 태도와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거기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행동이나 이 모든 것들을 좀 더 말씀의 거울 앞에서 살펴보면서 나는 고인물과 같은 모습은 없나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잘 알지 못해요. 객관적으로 잘 보지 못합니다. 내가 고인물인가 아닌가 잘 판단이 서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고인물의 위기 가운데 있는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진행하시는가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본문 앞 일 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래서 에스겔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광경을 보여주시는데 그 광경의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성전에서 물이 스며 나오기 시작하더니 그 물이 강을 이루는 놀라운 광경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번역하면서 다소 강조되지 못한 표현이 있는데 이 보라 이런 표현이 본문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에스겔에게 너 봐야 한다. 꼭 봐야 한다. 그리고 기억해라. 오늘 말씀을 읽고 듣는 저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너 봐라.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일을 행해 왔는지, 그리고 너가 집중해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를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배의 장소, 임재의 장소로부터 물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에서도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생수가 흘러서 넘치게 될 거다. 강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계절에 상관없이 여건에 상관없이 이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놀라운 성전에서 발원한 생수로 인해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내가 돌아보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성소에서 시작된 물줄기가 강을 이루게 되고 그 강 주위를 보니까 나무가 심히 많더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풀 한 포기 나지 않았던 곳인데 성전에서부터 시작한 그 물줄기로 인해서 강 좌우편에 나무가 많은, 이 많다는 것은 수가 많다는 뜻도 있고 그들이 건강하다, 풍성하다, 살아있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질적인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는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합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무 놀라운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강가에 나무가 있는데 달마다 열매가 맺힌대요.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 들었어요. 우리 집 앞마당에 이런 나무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달마다 열매가 맺힌대요. 일월 달에, 이월 달에, 삼월 달에, 사월 달에. 그러면 이제 참 어려운 분도 계실 것 같긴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역사가 뭔지를 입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말씀 가운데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성소에서 공급되는 물을 경험한 나무들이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게 되는지. 근데 이 나무가 스스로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이처럼 잎이 마르지 않고 청청하며 그 잎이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약재료가 될 수 있도록 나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무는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땅에 뿌리를 박고 거기에서 물과 영양분을 공급받고 잎을 통해서 계속 호흡을 해가면서 주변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것들을 풍성히 경험할 때 나무는 그 푸르름을 유지할 수 있고 그 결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성소에서 내가 물을 공급할 터인데 그 물을 공급하는 대지마다 이러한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의 목적과 방향성이 무엇인지 정확히 나타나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생명을 풍요롭게 하는 일, 잘 되도록 돕는, 살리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에덴 동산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팔 절 말씀에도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발원한 물로 강을 이루고 강가의 생물들이, 나무들이 푸르고 청청하고 열매가 매월 맺힐 뿐만 아니라 그 물이 이제 바다에 다다르게 되는데 그 물로 인해 바다도 살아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여기서 살아난다는 것은 치료한다, 라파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성소로부터 발원한 물이 닿는 곳마다 치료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치료의 역사가 일어난다.
마치 십이 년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만지는 순간 곧 혈루 근원이 마르고 그가 치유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났던 것처럼 이 만남의 사건, 터치의 사건, 지난번 사순절에 우리가 사순절 온, 온 사순절, 그래서 on이라는 이 영어 전치사에 대해서 몇 번 말씀을 나눴는데, 이렇게 접촉, 연결이 지속됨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지 본문 말씀 가운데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절의 말씀에서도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는 곳마다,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가 본문 안에 마치 멋진 그림처럼 장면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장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것은 내가 하는 일이라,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은 고인물처럼 삶을 살았습니다. 고인물처럼 삶을 살았어요. 누군가와 만나지도 않고 누군가와 뭔가를 나누지도 않는 고인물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 고인물의 위기를 극복해 보고자 내 인생의 활력이 넘치고 생명력이 다시금 회복됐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의지했지만 그 누구도 이 여인에게 고인물의 그 위기와 그 고통으로부터 도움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살았어요. 열매 없는 삶, 지쳐가는 삶, 생명력 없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 우물가에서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다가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점점 알아가게 되자 이 여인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의 가람을 해결하는 방법이 세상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 여인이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자기가 들고 온 그 도구를 내려놓고 이제 마을에 달아가서 사람들에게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증거를 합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도 다 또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들 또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예비하신 생수를 마시고 그들이 큰 은혜와 격려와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마셔라. 근데 이 말씀은 구약에서부터 계속 강조된 말씀입니다. 너희들의 인생이 고립되지 않았느냐? 너희들의 인생이 고인물과 같지 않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창조할 때는 나와 너가 연결되어 나로부터 생수를 공급받아 너희의 인생이 늘 푸르고 청청하고 꽃이 피고 열매가 피는 그러한 인생이었는데 죄로 말미암아 단절된 이후에 너희의 삶이 고인물과 같지 않더냐? 매일 썩어가는 냄새가 진동을 하고 아무리 겉에 뭔가 보암직한 것을 포장을 한다 할지라도 나 혼자 외로이 고독한 시간에 너희들의 마음 내면을 돌아볼 때 너희가 얼마나 연약한 인생인지를 조금 느끼지 않느냐. 이제는 나와서 나를 만나거라. 나와 함께 하거라. 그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수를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의 주로 영접하고 주님과 연결되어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주님과 연합하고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와 연결되어 그 나무로부터 공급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생명력 있는 삶을 지속하는 것처럼 그러한 삶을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길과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너희들은 고인물이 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삶의 순간순간마다 맞아, 예수님 멀리하면, 예수님과 오늘 내가 만나지 못하면, 예수님과 연결되지 못하면, 예수님이 공급하시는 그 은혜의 강물을 내가 오늘 마시지 못한다면 나는 오늘 고인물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어. 부패할 수밖에 없어. 상할 수밖에 없어. 그것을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몸된 교회 안에서 일꾼을 세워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고인물 같은 사람이 일꾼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그 은혜를 매일 풍성히 누림으로 말미암아 갈릴리 호수처럼 그 안에 생명력이 있고 그를 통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이, 하나님 우리 아들, 딸이 고인물로 성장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뭔가를 좀 더 많이 알고 많은 경험을 할 수는 있지만 그들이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저 사람은 고인물이야 라고 하는 그런 꼬리표를 다는 인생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과 연합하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 가운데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고 나눌 수 있는 갈릴리 호수 같은 살아있는 생명의 샘과 같은 그러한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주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나고 누군가를 살리고 복을 흘려보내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고인물처럼 고립되고 부패하고 썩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생명과 복을 오늘도 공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고 원하는 것은 매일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이 고인물의 위기를 인정하고 겸손히 주께로 나아가 포도나무 되신 주님과 연결되어 생명의 복을 누림으로 우리의 인생에 꽃이 피고 열매가 늘 맺혀서 그 꽃과 열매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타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의 자녀가 고인물 같은 인생 살지 않도록 붙들어 주셔서 그들이 주님과 연결되어 갈릴리 호수 같은 푸르고 청청하며 모든 사람이 찾아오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 안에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 하나님 일꾼을 세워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고인물 같은 연약함을 제하여 주시고 갈릴리 호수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귀한 몸된 교회와 주의 나라 위에 복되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